안녕하세요, 현투입니다. 오늘은 국내 상장 월배당 ETF로 매달 100만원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대표 ETF별 기본 정보와 분배금 정보를 바탕으로 준비해봤으니 월배당 포트폴리오 구성에 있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자면 첫 번째로 국내 고배당주 30종목에 분산 투자하는 ETF인 플러스 고배당주를 살펴보겠습니다. 플러스 고배당주의 구성 종목을 보면 은행주인 우리금융지주, 기업은행, 하나금융지주부터 기아, 삼성증권, SK텔레콤, 삼성화재 등 다양한 업종의 배당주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종목별 비중에서도 큰 쏠림이 없기 때문에 여러 국내 배당주에 분산 투자하기에 굉장히 좋은 ETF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본 정보를 살펴보면 현재 주가는 대략 15,000원이고 시가총액은 약 5,900억 원으로 충분히 큰 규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장일은 2012년 8월 29일로 국내 ETF 중에서는 매우 긴 역사를 가지고 있고 총 수수료는 0.31% 정도입니다. 그리고 분배율은 5.12% 수준으로 커버드콜 ETF 등에 비해서는 낮은 편이지만 예적금 대비해서는 훨씬 높은 편이고 매달 초에 분배금을 지급하는 월배당 상품입니다. 최근 6개월 분배금 내역을 보면 매달 63원을 일정하게 지급해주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한 현재 주가 기준 월분배율은 0.43%입니다. 대부분의 국내 기업은 분기배당 혹은 연배당 방식을 사용하는 만큼 ETF에 투자한다면 월배당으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투자 금액별 예상 세후 월분 배금을 보겠습니다. 우선 1,000만원 투자 시 분배금은 매달 37,000원이 예상되며 1억원 투자 시 매달 37만원이 예상됩니다. 따라서 플러스 고배당주 ETF에 투자하여 매달 100만원을 받기 위해서는 3억원가량을 투자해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확실히 최근 출시된 고배당 투자 상품에 비하면 분배율이 낮은 편이긴 하나 예적금 대비해서는 충분히 메리트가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과거 수익률을 확인해보면 실비용과 세전분배금 재투자가 모두 반영된 성과 기준 최근 1개월, 3개월 수익률은 플러스 고배당주 ETF가 코스피 200 ETF 대비 저조한 성과를 기록하였습니다. 하지만 6개월 이상의 성과에서는 플러스 고배당주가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해왔습니다. 따라서 국내 주식 투자 ETF 중 장기적인 관점에서 모아가기도 준수한 종목이 아닌가 생각해봅니다. 오늘 두 번째로 알아볼 ETF는 국내 리츠 주식에 투자하는 코덱스 한국부동산 리츠 인프라입니다. 해당 ETF는 투자자들에게 리츠 인프라 업종에서 가장 잘 알려진 주식인 맥쿼리 인프라에 25%의 비중을 투자하며 나머지는 각종 리츠 주식에 분산 투자합니다. 그렇기에 많은 배당금을 지급하는 국내 리츠 주식에 대한 포지션을 취하기에 적합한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본 정보를 살펴보면 현재 주가는 대략 5,000원 정도로 다른 ETF 대비 2배 이상 저렴한 가격으로 거래되어 부담없이 모아가기 좋고 시가총액은 약 2,100억 원입니다. 상장일은 2024년 3월 5일로 비교적 최근 상장된 종목이며 총 수수료는 0.17% 정도로 저렴한 편입니다. 그리고 분배율은 9.47%로 상당히 높은 ETF이며 매달 중순에 분배금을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6개월 분배금 내역을 보면 매달 35원에서 39원 정도를 지급해주고 있으며 6개월 평균치를 바탕으로 한 현재 주가 기준 월분배율은 0.79%입니다. 대부분의 리츠 기업은 분기배당 혹은 반기배당 방식을 사용하는 만큼 ETF에 투자한다면 월배당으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투자 금액별 예상 세후 월분 배금을 보겠습니다. 우선 1,000만원 투자 시 매달 67,000원이 예상되며 1억원 투자 시 매달 67만원이 예상됩니다. 따라서 코덱스 리츠 ETF에 투자하여 매달 100만원을 받기 위해서는 1억 5천만원 가량을 투자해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거 수익률을 확인해보면 모든 구간에서 코덱스 리츠 ETF가 타이거 리츠 ETF 대비 저조한 성과를 기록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리 큰 차이는 아니고 수익률 순서는 자주 바뀌는 편이기 때문에 두 ETF 중 어느 하나를 선택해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세 번째로 알아볼 ETF는 미국 배당 성장주에 투자하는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 콜 액티브입니다. 해당 ETF는 S&P 500 ETF인 VOO에 대략 19% 비중을 투자하여 미국 주식시장 평균 성과를 추종하면서도 배당 성장 커버드콜 ETF인 DIVO를 포함하여 비자, CME그룹, JP모건 등의 우량 배당주에 투자합니다. 그리고 운용사 포트폴리오 매니저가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액티브 상품이기에 옵션 매매 측면에서 좀 더 탄력적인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기본 정보를 살펴보면 현재 주가는 대략 12,000원 정도이고 시가총액은 약 3,200억 원입니다. 상장일은 2022년 9월 27일이고 총 수수료는 0.49% 정도로 다소 비싼 편입니다. 그리고 분배율은 9.83%로 상당히 높은 ETF이며 매달 중순에 분배금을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최근 6개월 분배금 내역을 보면 매달 100원 내외의 금액을 지급해주고 있으며 가장 최근 분배금을 바탕으로 한 현재 주가 기준 월분배율은 0.82%입니다. 대부분의 미국 배당 기업은 분기배당 방식을 사용하는 만큼 ETF에 투자한다면 월배당으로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참고로 10월 분배금이 특히 많이 나온 이유는 월초 배당에서 월중 배당으로 지급일을 변경하면서 분배금을 두 번 지급하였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투자 금액별 예상 세후 월분 배금을 보겠습니다. 우선 1,000만원 투자 시 매달 7만원이 예상되며 1억원 투자 시 매달 70만원이 예상됩니다.
따라서 코덱스 미국 배당 ETF에 투자하여 매달 100만원을 받기 위해서는 1억 5천만원 가량을 투자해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거 수익률을 확인해보면 모든 구간에서 코덱스 미국 배당 ETF가 코덱스 S&P 500 ETF 대비 훌륭한 성과를 기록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코덱스 미국 배당 ETF의 액티브 운용은 나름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고 미국 대표 지수 대비해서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투자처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배당 측면에서의 매력이 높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오늘 네 번째로 알아볼 ETF는 코스피 200 지수에 covered call 방식으로 투자하는 코덱스 200 타겟 위클리 커버드콜입니다. 해당 ETF는 코스피 200 지수 구성 종목에 그대로 투자하면서 위클리 콜옵션을 매도하여 수익을 창출하는 종목입니다. 즉, 국내 대표 지수에 투자하는 covered call ETF로 상당히 높은 분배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주가는 대략 10,000원 정도이고 시가총액은 약 3,400억 원입니다. 상장일은 2024년 12월 3일로 최근 상장된 상품이며 총 수수료는 0.43% 정도입니다. 그리고 분배율은 17.62%로 매우 높은 ETF이며 매달 중순에 분배금을 지급해주고 있습니다. 상장 이후 분배금 내역을 보면 매달 140원 내외의 금액을 지급해주고 있으며 최근 2개월 평균치를 바탕으로 한 현재 주가 기준 월분배율은 1.47%입니다. 여기서 참고로 첫 분배금이 특히 많이 나온 이유는 대략 한 달 반 정도의 기간이 포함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투자 금액별 예상 세후 월분 배금을 보겠습니다. 우선 1,000만원 투자 시 매달 14만원이 예상되며 1억원 투자 시 매달 140만원이 예상됩니다. 해당 ETF의 경우 국내 주가지수에 대한 콜옵션을 거래하기 때문에 옵션 프리미엄 수익이 비과세 대상으로 분류됩니다. 그렇기에 전체 금액 대비 실질적인 배당세율은 기존 15.4%에서 훨씬 낮아진 5% 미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과거 수익률을 확인해보면 아쉽게도 코스피 200 지수의 상승분을 잘 반영하지 못하였습니다. 커버드콜 ETF의 특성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만 하락 시기의 성과도 지켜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직 상장 이후 기간이 짧은 만큼 너무 큰 비중을 투자하기보다는 데이터가 좀 더 쌓이고 철저한 계산 이후 큰 비중을 진입해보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국내 상장 월배당 ETF로 매달 100만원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국내 배당주부터 리츠 주식, 미국 주식 등에 투자하는 여러 월배당 ETF를 예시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떤 자산에 어느 정도의 비중을 투입하는 것이 좋을지 여러분의 현재 투자 금액과 투자 성향, 목적 등을 고려하셔서 성공적인 투자 이어나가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그럼 다음에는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